안 떨어지는 거. 만약에 여기 뭐 음식 갖다 놓은 거 있나? 아, 여기 있어. 포도가 있죠? 포도가 잡아봐요. 꼭 자기에게 먹으면 안 되는 거를 인간은 찾게 돼 있어. 포도 이리 주세요. 백열여덟 개 원소 가지고 했다고 그랬죠? 일부터 백십팔까지. 맨 마지막 게 우는 노념이야. 우는 샘념. 이게 백십팔이야. 이게 백십칠이고. 그래 안 그래요? 어. 그러면 수소에서부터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불소 쭉 내려가죠? 그래서 마지막에 우는 샘념, 우는 노념까지 백열여덟 개. 내가 여기다 써야 되겠습니까? 이거 가지고 지구를 만들어 놓은 거야. 알겠죠? 그 이게 백, 우는 샘, 우는 노념이 이게, 이게 마지막 원소야. 알겠죠? 그러면 이 백열여덟 개의 원소, 이 공간에 있어, 지금. 이걸 가지고 여러분 몸이 만들어져 있어. 그래서 저분을 이래 나와요. 위장병 있는 사람, 이래 나와요. 네, 위장병 고쳐놨죠? 아까 위장병 고쳤으니까 한번 보자고. 손 대봐요. 힘주세요. 뗄 수 있습니까? 안 떨어지죠? 음. 그런데 이 옷이 선생 이름이 뭐죠?
이동섭이에요.
이동섭이 거다. 힘줘요. 본인이 이동섭이 거다 그래요.
이동섭 거다.
거다. 이동섭이 거다.
네, 이동섭 거다.
이동섭 거다 이러면 안 돼요. 이동섭이 거다.
어, 어,
일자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연결이 안 돼요. 이동섭이 거다.
이동섭이 거다.
이게 이동섭이 겁니까? 이게 떨어지면 오메가가 안 되면 아니라는 뜻이야. 이 오메가 일시무시일, 일종무종일, 원불교에서 이 원 이야기하죠. 이게 아니면은 이 음식도 이 감자가 나한테 좋은 거냐 아닌 거냐, 대가 이게 떨어지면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안 떨어지는 거. 만약에 여기 뭐 음식 갖다 놓은 거 있나? 아, 여기 있어.
포도가 있죠? 포도가 잡아봐요. 그러면 이것이 이 사람한테 맞는가 안 맞는가 봅시다. 이 사람은 포도 먹으면 암이 걸릴 수가 있어. 무슨 이해가죠? 근데 요 사람 이리 좀 나와봐.
포도를 제가 무지하게 먹는데.
음, 자, 잡아보세요. 자, 힘줘보세요. 떨어집니까? 안 떨어지죠? 그럼 이 사람은 안 떨어진다는 걸 내가 보면 알아. 알겠죠? 그러면 이 사람은 체질이 이걸 먹으면 만병이 낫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은 포도를 좋아해. 포도 좋아하죠? 이 사람은 포도를 제일 좋아한대. 그래, 포도를 많이 먹어서 위장병이 생긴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요거 하나만 들어가면 위가 절단이 나. 그러니까 이게 이미 인간들마다 음식이 정해져 있어. 그러면 이렇게 오메가 되는 음식은 자기한테 좋아 안 좋아? 맞아. 백악관 하면은 떨어지죠? 그 백악관만 가면 괜히 기분 나쁜 거야. 우리한테 이로운 게 아니야. 하늘궁을 오면 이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포도를 좋아해. 근데 이 사람은 특징이 포도를 싫어하는 거야. 포도 좋아합니까?
별로 안 좋아합니다.
별로 안 좋아하죠? 잘 안 먹죠? 이게 이상한 일이잖아요. 꼭 자기가 이 사람은 배를 가서 수술했다. 대장을 수술했다. 그러면 이 사람은 포도주스를 되게 먹으려고 그래. 무슨 말인지 알죠? 자기한테 나쁜 게 막 끌리는 거야. 그래서 배 수술한 사람은 물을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눈 뜨면 물을 달라는 거예요. 내 말 이해가죠? 꼭 자기에게 먹으면 안 되는 거를 인간은 찾게 돼 있어. 아니, 의사가 언제까지 물을 먹으면 안 된답니다. 그랬는데 깨어나자마자 물, 물, 물 노래를 불러요. 그럼 의사가 물, 선생님 물 주면 안 된대요. 이렇게 하는데도 물을 달라는 거예요. 내 말 이해가죠? 이것은 인간은 자기 몸에 해로운 건 땡기고 몸에 좋은 거는 밀려나가요. 싫어하게 돼요. 그래서 입에 쓴 거는 약이 되고 입에 땡기는 건 독이 되는 거야. 아, 그래 안 그래요? 막 어릴 때 막 설탕을 숟가락으로 막 퍼먹었어. 이게 얼마나 무식한 거야. 그런데 약을 먹으라고 주면은 죽어도 뱉어내. 애들이 써가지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인간이라는 것이 나쁜 곳에 빠져들게 좋게끔 구조적으로 돼 있는 거야. 상통 전문이 안 돼 있어요, 여러분. 맞아, 안 맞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포도를 먹으면 위장병이 걸리고 이 사람은 포도를 먹으면 뱃살이 빠져나가. 아주 좋아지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은 포도를 멀리하고 이 사람은 포도를 먹는 거야. 포도 이리 주세요. <laughs> 손에 들고 있어도 몸에 좋아. 그때 빨리 뺏어야 돼. <laughs> 공짜로 들고 있으면 곤란하잖아. <laughs> 내가 포도를 왜 뺐냐면 포도만 들고 있어도 이 사람 좋거든. 그래 내 말도 안 듣고 포도에 빠져가지고 해. 이래야. 이래가 있을까 봐서. 알겠죠? 정신 바짝 차리고 들어야 돼. 이 아무것도 아닌 포도 하나를 가지고도 진리를 발견할 수가 있어? 우주 섭리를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음식 하나하나가, 이거 내가 안 먹고 남겨놨기 잘했네 이거. <laughs> 이 음식 하나하나가 인체에 맞는 자가 있고 안 맞는 자가 있을 때 오링을 하는 거야. 그럼 오링은 음식이 맞냐 안 맞냐, 이 약이 나한테 맞냐 안 맞냐 테스트할 수가 있어. 여러분이 알약을 사가지고 이거 먹을까 말까 의사가 먹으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오링을 해봐. 알약을 손에 얹고. 그럼 나오겠죠? 그럼 이제 의사가 먹으라는 거 가능하면 먹어야지. 의사가 먹으라는 약을 먹는 게 좋은데, 그래도 영양제 같은 거는 오링을 해볼 필요가 있잖아. 그 안에 있는 성분이 나하고 안 맞으면 안 먹는 게 좋아. 알겠죠? 자, 그, 어?
제가 질문이 있는데요. 질문이 있는데요.
어, 질문?
예, 예, 영양제 같은 거요.
음.
안 먹었을 때 오링 테스트 하면은 이렇게 음. 오링 테스트로 뭐 필요로 한다고 나오고요.
음.
지금 먹고 있는 제품을 오링 테스트를 하면은 몸에 충족하게 있기 때문에 안 먹어야 된다고 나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런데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어.
아까 저분도 포도를 많이 먹어서 관계가 없.
어, 필요하고 안 하고를 땡기는 게 아니고 몸 체질이 그거와 맞나 안 맞나를 보는 거야. 무슨지 알죠? 이거는 체질로 나가는 거야. 영양제든 뭐든 체질로.
근데 저분은 포도를 많이 먹었었기 때문에 몸에 충족하기 때문에 안 먹어라.
그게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닙니다. 포도를 많이 먹어서 포도가 맞는 게 아니고, 포도를 많이 먹으면 병이 생겨. 위장병이 생겨. 알겠죠? 그러니까 이 인체가 포도를 전혀 필요로 하지 않는 거야. 알겠죠? 그런데 인간의 뇌는 포도당만 먹어. 단백질이나 지방이나 이런 거 안 먹어요. 인간의 뇌는 포도당만 올라가는데 이, 이 뇌가 부실해지는 거야. 그 여자들 이게 설득할 때 좀 부족할 수가 있어. 그럴 때는 밥이나 당분을 많이 먹으니까 괜찮아. 포도를 안 먹어도. 알겠죠? 그죠? 포도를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지. 알겠죠? 포도 대신 다른 걸 먹어야지. 그러나 포도당 주사는 괜찮아. 포도당 주사는 소금이 들어가 있는 거야. 소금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맞으면 정신이 확 돌아오지. 자, 이제 체질적으로 알겠죠?
네네.
네? 그러니까 들어가세요. 한번 들어가고. 여기는 여기 아직 잠깐 서 계시고. <laughs> 아직 수사가 덜 끝났어요. <laughs> 네, 그래요. 그러니까 아까 어, 이야기한 대로 음, 자, 어, 눈을 감으세요. 쳐다보고 있는 것도 부담스럽네. <laughs> 이분은 인상이 좋아가지고 쳐다보고 있으면 뭘 하나 주고 싶어. 사실은 줄 게 군반밖에 없지만. <laughs> 어, 아까 위장은 이제 고쳐졌죠? 음, 고쳐졌지. 그러면은, 자, 이 백열여덟 개 원소가 인간의 몸이잖아. 자, 그러면 이 옷이 선생의 옷이다. 그래 봐요, 한번.
이동섭의 옷이다.
음, 심죠? 그러면 이제 포도에서 테스트 해봤죠? 네. 좋은 거는 자기 옷이면 안 떨어져야 되는 거야. 이동섭이 옷이 아니다, 이 말이야. 맞아, 맞아요. 힘 있습니까? 힘 좀 줘보세요. 사람들이 의심하잖아. 우리가 뭐 짠 거 같잖아. 그러면 액션이라도 힘을 꽉 줘야지. 이게 뭡니까? 힘 있어요? 없죠? 아주 싱거운 사람이 힘이 이렇게 없어. 본인의 옷이 아니죠? 이 옷은 허경영의 옷이다 그래봐요. 존칭은 생략해도 돼.
이 옷은 허경영 옷이다.
그럼 이거를 뗄 수 있는 사람이 지구상에서 있을까? 있어 없어요?
한 번만 더.
한 번도 하나 백 번 하나 내 손만 아프지. <laughs> 아, 맞아, 맞아요. 이 옷은 허경영께 확실하죠? 그러니까 다 벗어야 돼. <laughs> 에? 집에 가서 벗어가 소포로 보내라고. <laughs> 그 다음에 이 살도 소포로 보내야 돼.
알겠습니다.
<laughs> 이 살은 이 뭐요?
이동섭 살이다.
이동섭 살이다 해봐요. 아, 이동섭 몸이다.
이동섭이 이동섭 몸이다.
이동섭 몸이 아니라는 거야. 맞아, 맞아요. 이 여러분의 몸은 전부 내 거야. 수소에서부터 우는 노념까지, 우는 샘령, 우는 노념까지 여러분을 다 만들어 놓은 거야. 공간에서. 백궁에 가면 여러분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알겠죠? 그 결합체로 만들어서 비행접시 실어서 남녀를 착륙시킨 곳이 지구야. 알겠죠? 뭐.